길이나 방향을 안내하기 위해 도로변에 세워진 표지판으로 운전자나 보행자에게 목적지까지의 거리나 방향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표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정표. 조선 후기 암행어사로 활약하며 백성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부패한 관리들을 처벌한 인물로 암행어사의 상징으로 알려진 사람은 누구일까요? 박문수. 소비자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제품이나 서비스를 기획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홍보하며 판매 활동을 전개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마케팅. 초성 퀴즈입니다. 만두, 불락, 버섯. 전골. 손뼉을 치며 크게 웃는 상황을 묘사하는 사자성어로 매우 유쾌하거나 웃긴 일을 겪었을 때 사용하는 표현은 무엇일까요? 박장대소. 네덜란드의 수도이자 운하, 자전거 문화, 그리고 예술과 자유로운 분위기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인 이 도시는 어디일까요? 암스테르담. 말이 그려진 등불이 회전하는 모습에서 유래한 말로 쉼없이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이나 찰나의 순간에 수많은 장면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비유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주마등. 도시에서 토지의 효율적 이용을 위해 만들어진 고층 건물을 지칭하는 용어로 탑이나 기둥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늘을 찌를 듯이 솟은 높은 고층 건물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마천루. 초성 퀴즈입니다. 샴푸, 샤워, 면도, 화장실. 사람이 죽은 뒤에 약을 짓는다는 뜻으로 이미 일이 잘못된 후에 아무리 뉘우치거나 대책을 세워도 소용없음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사후약 방문. 의전 행사에서 상대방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 군대나 군함이 일정한 수의 공포탄을 발사하는 의식을 가리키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예포. 외부 세계의 자극이나 영향을 받아들이고 민감하게 느끼는 성질을 의미하며 예술적 창작이나 감정적인 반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감수성. 몽골 초원지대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전통 가옥으로 나무로 된 뼈대에 두꺼운 천이나 가죽을 덮어 쉽게 분해와 조립이 가능한 이동식 주거 양식은 무엇인가요? 게르. 초성 퀴즈입니다. 면역력, 고려, 건강. 인삼. 강수량이 적은 반건조 기후 지역에서 주로 나타나며 우기에만 자라는 초목이 넓게 펼쳐진 경관을 특징으로 하는 지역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초원. 조선시대의 도적을 잡고 신문하며 화재 예방과 순찰을 통해 치안을 유지하는 역할을 했던 경찰 관서로 사회 질서를 담당했던 기관 명칭은 무엇일까요? 포도청. 이라크의 수도로 고대 메소포타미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이며 여러 시대에 걸쳐 중요한 무역로의 교차점 역할을 했던 도시는 어디일까요? 바그다드. 소리의 속도와 비교해 물체가 얼마나 빠르게 이동하는지를 나타내는 단위로 비행기나 물체가 음속을 초과할 때 사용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마하. 초성 퀴즈입니다. 티비, 소파, 가족. 거실. 특정 행동을 하거나 어떤 일이 반복되면 불운이 찾아온다고 믿는 속설을 의미하는 용어로 주로 스포츠나 일상에서 불길한 예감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이 단어는 무엇인가요? 징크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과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